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26절까지 함께 보실까요? 17절부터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이 있을 때 급히 사화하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내어주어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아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님, 이게 제목이 되겠습니다. 새벽 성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은 산상수훈 가운데 예수님께서 율법에 대한 참된 이해를 가르쳐 주시는 엄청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17절 한번 보실까요? 보니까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은 폐하러 온 게 아니고 뭐하러 오셨다고요? 완전하게 하려 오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자, 이제 풀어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야야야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 그 다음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 이런 말씀을 생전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치는 그 기존의 이 말씀이 율법하고 정반대의 말씀들이 그렇게 느낀 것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 율법을 무너뜨리는 건가 이런 의구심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율법을 없애러 오신 게 아니라고 금방 17절에 말씀해 주셨죠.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딱 이제 못을 박아 주셨어요. 여기서 완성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뭘까? 율법의 핵심을 다시 회복시킨다 이런 의미거든요. 율법의 핵심과 의미를 다시 회복시킨다라는 의미로 율법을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당시 유대인들에게 율법의 기준이 여러분 뭘까 같습니까? 초대교회 때 유대인들에게 율법의 기준은 여러분 행위에 있었어요. 행위에. 자, 여러분 어떻게 해서 율법의 기준이 이 중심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이 내면의 세계가 아니고 행위에 놓이게 되었을까? 이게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수천 년 동안에. 본래 처음부터 하나님은 행위라는 결론이 아니었어요. 율법의 의미가 모세에게 줄 때도 그렇고요. 마음의 중심을 먼저 하나님은 보신다라고 누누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구약의 이스라엘 공동체는 신정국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사라든지 절기라든지 정결 규례라든지 또 뭐 음식 규정이라든지 이 규정과 규례, 내규 이런 게 엄청나게 많이 있었어요. 근데 이걸 지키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규범들이 주를 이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보이는 행위에 집중하게 되고 그것이 신앙으로 이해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율법을 지키는 자체가 신앙의 목표가 되면서 이제 어떻게 되면 보이는 게 이제 판단이니까 율법을 저분이 지키는지 저 집사님 율법을 안 지키는지 이걸 이제 따지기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이런 과정에서 율법의 정신인 이 마음의 중심, 이 중심은 없어지고 율법의 조항인 행위만 남게 된 거죠. 그러면서 나오게 된 사람들이 누구냐니까 오늘 본문에도 나오는데 서기관과 바리새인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더욱 율법의 정신보다도 이 중심보다도 눈에 보이는 규범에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 중에 이제 예수님이 짠짜잔 이제 나타나신 거예요. 율법의 행위의 전 단계라고 볼 수 있죠. 율법은 행위는 결과고요. 그 결과를 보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항상 중심을 보신다 하셨으니까 이 내면의 문제로 율법의 의미를 다시금 주님께서 오셔가지고 회복시킨다. 이 말을 뭐라고 했냐니까 완성시키러 왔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셨다는 거예요. 20절 보시면 너희 의가 또 나오죠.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자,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걸까? 그 이유를 정확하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누구보다도 철저하게 지키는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가난한 심령도 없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인드 자체가 없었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는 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인데 예수님께서 딱 오셔가지고 하신 말이 뭡니까? 야야, 저들 뚜껑 열어서 한번 봐봐라. 그 속에 뭐가 있다고요? 회칠한 무덤이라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속은 다 썩어 문드러지고 시체가 썩어서 얼마나 냄새가 나갔습니까? 그런데 겉으로는 회칠해서 깨끗하니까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거죠. 21절에 살인에 대한 말씀을 예로 드는 거예요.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지 않느냐. 그런데 나는 너희에게 이르는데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살인은 결론이고요. 그 전에 뭐가 있다고요? 이 마음에 형제에 대한 뭐가 있습니까? 분노가 있는 거예요. 분노가. 그러니까 이 분노가 어디로 넘어간단 말입니까? 살인으로 넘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살인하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괜찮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행위만 하지 않으면. 그러나 예수님의 살인의 뿌리가 분노다, 이 미움이다, 이 안에 문제를 그대로 이제 걸어버린 거죠. <coughs> 겉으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마음속에서 형제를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미워한다면은 이미 하나님 앞에서는 그게 뭐로 찍힌단 말입니까? 죄라는 거예요. 죄. 특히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그랬잖아요. 라가라 하거나, 라가라 말이 바보란 말이잖아요. 멍청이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 미련한 놈이라 하거나 이런 말까지도 이제 친히 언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라 상대를 가치 없는 존재로 그렇게 여기는 마음부터 안 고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하는 겁니까? 보이지 않는 이 내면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이런 마음을 품고 어떤 형제에 대하여 자매에 대해서 이런 마음을 품고 예배를 드린다. 이 하나님의 기뻐 받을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서 오늘 23절 24절에 뭐랬습니까? 야야야, 예수님은 원망과 다툼의 일이 있을 때 그때 미루지 마라. 속히 해결하라 라고 권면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방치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더 큰 상처, 더 큰 죄로 이어지니까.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마음에 분노, 미움이 있으면 이게 어디로 나온다고요? 행위로 그 상대에 대한 살인으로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예물이다 뭘 하나님 앞에 드리기 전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23절 4절에 먼저 형제한테 가서 화해하고 돌아가라 이거죠. 왜? 이 가닥 잘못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 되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도 오늘 말씀이 이제 우리에게 묻는 거죠. 너희의 신앙은 뭐냐 이거예요. 너희의 신앙이 뭐냐? 겉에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이제 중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느냐? 예배의 자리도 그렇고요. 기도의 자리도 그렇고요. 봉사의 자리, 헌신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혹시 아직 풀지 못한 미움과 분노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율법을 완성하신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이 굳은 마음도 주의 성령께서 새롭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행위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참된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사랑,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그 가지고 이제 행위가 드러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사실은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거든요. 왜 예수님도 아니고 원래 뭐 죄악 속에 이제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안에 누굴 주신 겁니까? 성령 하나님을 주셔가지고 내주하시는 성령과 깊은 교감을 하면서 민감하게 순종해 갈 때 그나마 하나님이 선하게 보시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행복하는가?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안에 주신 이 성령과 민감하게 민첩하게 순종하지 않으면 행복은 다 날아가는 겁니다. 우리의 의지, 우리의 지각, 우리의 행동, 우리의 경험, 우리의 지식, <laughs> 이거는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 감화 앞에 민감하게 기쁨으로 순종하면서 행복하게 순종의 열매를 맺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